귀농하시기 전에 무슨 일 하셨어요?
제가 네트워크 엔지니어였어요.
그건 뭐예요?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전산 장비가 약 많이 있는 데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네네. 네.
그 안에서 네트워크 장비가 이상 없도록 또는 네트워크를 설치하는 그런 업무를 했었습니다.
그럼 가장 기계적이고 가장 도시적인 삶을 사시던 분께서 어떻게 갑자기?
그게 또 아이들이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들, 딸 쌍둥이에요. 그래서 제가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라는 거예요. 딸, 아들 이렇게 태어나서 남들보다는 이 점 오 배는 더 열심히 노력을 했어야 되고, 그리고 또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는 좀 동심의 세계를 만들어주자.
네네. 네.
그런데 또 아버님이 귀농을 권유를 하셔서 귀농하게 됐습니다.
아, 굉장히 뭐 길게 말씀하셨는데 사실 좀 비빌 언덕이 있었네요.
음.
<laughs> 어, 좀, 어, 저기, 저 사실 뭐, 뭐 아이들 동심도 뭐 다 좋고 한데 사실 아버지께서 농사를 짓고 계셨네,
아, 네. 맞, 네, 맞습니다.
예.
영동에서.
그게 제일 큽니다.
그렇다면 아버지가 포도 농장을.
네.
네, 네.
아,
그렇게 됐습니다.
할아버지 때부터 포도 농사를 시작해갖고, 할아버지는 기본 농법을 정립했다면은 아버님은 계속 연구 개발을 해갖고 고품질의 포도를 만드시는데 평생을 바치셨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처음에 내려오셔가지고 아버지 농장에서 일을 시작하셨겠네요.
네, 삼 년 동안 머슴살이 했어요. 아버지 밑에 가갖고 아버지가 뭐 해라 그러면 탁 치고, 아버지가 또 이제 거름 주라고 그러면 거름 주고, 삼 년 동안 아버지가 시킨 일 다 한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이 이제 어떤 일을 하다 보면 굴레에 갇히면 사실 딴 생각하기 힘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내가 매일 하는 일을 매일 반복하다 보면 아, 여기에 내가 어떤 전환점을 맞고 여기 어떤 계획을 세워야겠고 이런 생각 사실 하기 힘들어요.
음.
그런 전환점이 된 계기가 있습니까?
전환점이 된 거는 사실 여기에 우리 박성수 박사를 만난 게 전환점이겠죠. 그러니까 와인을 시작했지만 어떤 방향성이라든지 계획이라든지 그런 게 없었고, 단지 엄마표 와인 한 잔에 꽂혀갖고 포도에서 다시 포도하고 와인을 같이 했어요.
어떻게? 네.
음,
엄마표 와인은 뭐예요?
보통 포도 농사를 지면은요, 포도도 팔지만 집에 이제 귀한 손님 오시면은 또 대접하는 그 술을 만들어야
네네. 네. 네네.
음.
되는데 그게 어머니가 항상 포도의 일정 부분은 또 포도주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 저는
음.
음.
대표님 어디 가셔가지고 기가 막힌 와인 한 잔 드셔보시고 야, 이거 나도 만들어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하셨는 줄 알았어.
음.
근데 그게 아니라 포도 농사를 짓다 보니까 이제 어머니께서 아, 와인을 담궈서 손님을 대접해서 그걸 드시고서 나도 와인을 만들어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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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와인이 진짜 기가 막힌 와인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제 주량은 한 병.
네.
진짜 많이 마신다면 보통은 반병 정도 소주.
네네네. 근데 그 와인이 그렇게 기가 막혔어요?
그 와인이 진짜 딱 한 잔 들이키는 순간 있잖아요. 어떤 생각이 들었는가 하면은, 아, 이게 천국이구나.
아, 그 정도예요?
몸은 가벼워지고 그리고 마음은 이렇게 포근해진다.
아. 그래서 어떻게 박사님을 찾아가게 된 거예요? 이게 맛있으면 먹고 하고 내일 또 먹어야지 그러고 끝나야 되는 건데 <laughs> 야, 가면서 이걸 먹고 야, 이걸 어떻게.
그런 와인을 만들고 싶었어요.
아.
사실 그 전에 아, 이게 좀 더 길어지는데 사실 사업을 쫄딱 망했거든요. 그냥 망한 게 아니에요. 그냥 쫄쫄쫄 쫄딱.
네네네.
포도 농사 하면서 부산물인 좋은 포도 가지고 포도즙 사업을 했다가 그건 이 년 만에 그냥 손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와인 만들 때하고 똑같이 좋은 원재료를 가지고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소비자들한테 팔겠다라는 생각은 와인이나 포도즙이나 똑같지만 사실 그 시장 가격이라는 게 저는 분명히 시대를 앞서갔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네네네. 네네.
지금 와서 생각하면은.
네.
지금 하면은 좀 대박 날 수도 있는데 그때는 일단은 저가 그리고 또 이제 많이 담아, 담겨져 있는 것이 트렌드다 보니까
네네. 네네. 어, 대표님 말씀드리기 죄송한데, 예, 대부분 저기 사업이 잘 안 되신 분들이 꼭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너무 앞서갔다. <laughs> 이런, 이런 얘기를, 이런 얘기를 이제 자기 위로 삼아서 많이 하십니다.
음, 네.
예. 자, 그래서 와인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교수님을 찾아가게 되신 거예요?
아예 와인을 하고 있다가 이천십오 년 십일월 달에 그 농진청에서 그 육 차 산업 코디네이터 교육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음.
강의를 들었는데 아우, 뻥 뚫리는 거예요.
네, 강의를.
예, 내가 생각했던 것을 따다다다닥 정립을 시켜놓고, 아, 내가 가야 할 길이 이런 길이구나.
음.
그 다음부터 이제는 뭐 이제 연락처 주고받고 이제 어렵지만 좀 한번 방문해 주세요. 그래갖고 그게 시작이 지금까지 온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박사님 입장에서 한국의 와인?
네. 네.
처음에 들으셨을 때 어떠셨어요?
그게 이천십오 년 십일월 농촌진흥청에서 육 차 산업 이제 교육을 갔더랬어요.
두 분이 진짜 특별한 사이인가 봐. 첫사랑처럼 서로를 기억하고 있어.
아, 네, 네.
<laughs> 아니, 기억에 잊혀질 수가 없어요.
이천십오 년 십일월. 어, 정말로 첫사랑처럼 기억하고 있어.
아, 예, 네. 보통 이제 육 차 산업 교육에 대한 이제 강연을 가면 사실은 뭐 제가 그쪽 교육장에서 별로 자는 일은 원래 없어요.
네.
왜냐면 다음 스케줄이 많고 가는데, 어, 강연을 하는데 정말 교육생들이 제 강연을 너무 집중해서 듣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그날 제가 오늘 좀 자고 갈까? 라고 해서 그 숙소에 자게 된 거예요.
어, 음, 시간을 좀 더 갖자.
네네네.
아, 박사님하고.
그랬는데, 근데 저 구석에 사는 쭈삣쭈삣해서 저한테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네네.
막걸리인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 이제 어, 내가 만든 와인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그 전에 이제 다른 대학교에서 양조학과 강의를 하고 있었더랬어요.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어, 제가 첫 만남이 되게 인상적이었던 부분들이 오히려 제가 농부한테 배우는 계기가 되었어요. 왜냐하면 그 전까지 제가 강연을 통해서 야, 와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면 와인, 칠레산 와인이나 다른 스페인 와인이나 오히려 사 먹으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왜? 한국 와인은 그만큼 수준이 떨어진다 생각을 했는데 그날 저한테도 큰 변곡점이 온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외모로 느껴지면 농-, 농사꾼 같지도 않고 페트병에 담아주는데 종이컵에 따라줬던 그 한 잔이 제가 눈이 번쩍 뜨이면서 이게 뭐예요?
네.
와인인데 만들었다는 거야.
네.
와, 이게 국산 와인이 이 정도 수준인가?
아, 그래요.
라는, 네, 그 정도로 제가 생각을 바뀌어버렸고, 아예 제 같은 경우는 대학교 강연에서도 이제는 외국 수입 와인에 대한 이야기를 자랑을 잘 안 합니다. 보통 보면 제가 농부들한테 알려주는 게 있지만 역으로 제가 농부님들한테 배우는 게 너무 많아요. 그 중에 한 분이 우리 여기 계시는 박천명 대표님이십니다.
아, 낙하야, 저 너무 올리지 마. 낙하산 없어.
아, 아, 이미.
<laughs>
그러면 이렇게 이해도 되는 거예요? 사실은 좋은 와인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셨는데 이 와인을 세상에 알릴 수 있는 방법을 모르셨던 거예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방법에 대한 부분들보다는 많은 분들이 이제 와인을 하니까 예전처럼 포도즙에 대한 농사 한 번도 만들어 봤을 거고, 그 포도즙이라는 부분도 상당히 실제적으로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사실은 농촌에서 지낸다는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부자가 되기 위한 것보다 살아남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음.
그런 고민 끝에 포도 부산물로 할 수 있는가가 뭘까에 대한 부분들로 가지고 오죽했으면 양조학 쪽 아니에요. 실제적으로 이런 농부가 연구해서 연구해서 와인까지 왔다는 부분들이죠.
아.
근데 만들어는 졌지만 실제적으로 향후에는 어떻게 가공을 하고 차별화를 둘 것인가, 그리고 판로나 홍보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런 부분들에서 어떻게 더 나아가야 할 방향성에 대한 부분이 없을 때였죠.
그렇지.
네.
아, 그럼 이제 지금 말씀하신 어떻게 나아갈지의 방향을 제시해 주셔서 그 방향을 따라서 쭉 오셨기 때문에 오늘의 이 와이너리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